우와, 저것 봐. 새가 밤에 날아다녀. 어? 저건 박쥐야. 궁금해. 박쥐는 어떻게 어두운 곳에서 날아다닐까? 좋은 생각이야, 디보. 우리도 밤에 날아보자. 그러려면 날개와 거미다리가 필요해. 날개, 거미다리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우와, 빛이야? 거기 누구야?
안녕, 나는 블리피야. 널 찾으려고 불빛을 켜고 있었어.
블리피, 난 박쥐 매트야. 난 내가 좋아하는 길로 날아다니고 있었어. 함께 할래?
좋아, 난 어떻게 박쥐가 어둠 속에서 날아다니는지 궁금했거든.
보여줄게. 그런데 블리피, 불빛은 꺼야 해.
알겠어.
출발!
우와, 어둠 속이야.
속임수야! 도망쳐! 조심해!
우와!
블리피, 이 나무 못 들었어?
응, 못 들었어. 잠깐, 나무를 못 들었냐고?
응, 나는 내 길에 있는 모든 것을 들을 수 있어. 머리 조심해, 바위야!
우와, 어떻게 들어?
박쥐들은 탐지 능력이라는 특별한 기술이 있어. 장소의 울림을 잘 들을 수 있는 능력이지. 박쥐가 먼저 소리를 내면 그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돌아오면서 또 다른 울림이 생기지. 그래서 어떤 물체가 어디 있는지 얼마나 멀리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야.
뭐라고, 디보? 너도 로봇 강아지여서 탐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좋아, 한번 써보자.
우와, 날아보자!
우와! 호호호! 호! 오! 와! 오! 와우! 예! 히히!
아, 재밌었어, 친구들.
고마워. 나 궁금했던 질문이 해결된 것 같아. 박쥐는 어떻게 어둠 속에서 날 수 있을까? 바로 탐지 능력 덕분이야. 박쥐가 만든 높은 음정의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울림을 만들고 그 울림을 다시 박쥐가 들으면 어둠 속에서도 길이 잘 들리는 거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이런, 벌써 잘 시간이네. 블리피, 디보 재밌는 비행이었어.
너 그렇게 매달려서 자? 와하하하, 박쥐는 정말 대단해. 그럼 안녕, 매트.